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오늘 하늘이 참 푸릅니다. 이 청명한 하늘은 뭐니 뭐니 해도 이 가을이란 계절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하늘은 높고 붕어는 살찌는 계절, 이 낚시하기 좋은 가을 시즌을 맞아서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충남 당진 안국지입니다. 자, 이 안국지는 널리 알려져 있는 토종 대물터인데요. 저도 오래간만에 이 안국지에서 다대 편성을 하고 깊은 수심에서 올라오는 찌맛, 그리고 씨알 좋은 토종붕어들의 손맛을 즐겨볼까 합니다. 자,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 안국지에서 대물붕어 낚시 함께 하시죠. 제가 오늘 찾은 이 충남 당진의 안국지, 이곳은 이 대한민국 최초의 토종 대물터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도착해 본 소감은요, 정말 저수지 자체가 고즈넉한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는 곳이에요. 별다른 시설물이 없습니다. 그냥 개인 낚시할 수 있는 자리만 연안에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의자, 파라솔, 받침틀 이런 거를 다 개인이 지참해서 그야말로 이 노지에 가서 낚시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 저수지는 가장 깊은 곳이 27m가 나온다고 해요. 전형적인 이 계곡형 저수지죠. 저수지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연안에서부터 이 저수지 중심부까지 이렇게 가파른 형태를 보여서 27m가 보이는 이 가장 중앙에 깊은 수심까지 이렇게 가파른 수심을 보이는데, 바닥 지형도 돌바닥입니다. 그래서 찌맞춤을 무거운 찌맞춤보다는 가볍고 예민한 찌맞춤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대편성을 할 때도 가장 좋은 대편성은 긴 대를 가운데다 두고요. 양쪽으로 점점 점점 짧은 대를 쳐서 이렇게 부채살 모양으로 편성하는 것이 이곳 안국지의 대편성의 정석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깊은 수심대부터 낮은 수심대까지 골고루 대편성을 해야 이 대상어들이, 붕어들이 입질하는 그 수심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3m 수심권에서 입질이 들어오면 그날은 거의 그 수심대에서만 입질이 들어온다고 해요. 자, 이곳에서 잘 통하는 미끼는 떡밥, 그리고 자생하는 새우, 새우 개체수도 많다고 해요. 새우, 그리고 옥수수, 예, 떡밥, 새우, 옥수수 이 세 가지를 주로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서식하는 어종들이 토종붕어, 잉어 이렇게 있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파트에서 사는데 꿈이 있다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 시골에 조용한 곳에 이 전원주택을 짓고 사는 것이에요. 오늘 이 안국지에 온 제 소감은 복잡한 고층 아파트에서 살다가 이 전원주택으로 이사 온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너무나 여유롭고 분위기가 좋아서 내일 아침이면 분명히 충분한 힐링을 하고 조과에 상관없이요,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용할 떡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안국지에서의 낚시에 먼저 낮 시간에는 토종붕어들이 좋아하는 그런 떡밥을 만들어서 집어를 좀 하면서 밤 시간에 새우, 옥수수, 떡밥 이렇게 병행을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동안 토종붕어터에서 많이 사용했던 그런 레시피죠. 자, 보리 50cc, 그리고 자, 옥수수 글루텐 50cc, 그리고 자, 새우 성분이 많은 천연화분 50cc, 바닐라 글루텐 두 봉 200cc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200cc. 요거 먼저 잘 섞어주고요. 자, 요거를 토종붕어토 대박떡밥이라고 제가 또 이름을 붙였죠. 잘 섞어주고 여기에 물 300cc 넣어주겠습니다. 자, 300cc예요. 그래서 잘 저어줍니다. 자, 5분 뒤에 숙성이 되면 그때부터 자, 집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떡밥으로 집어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이 찌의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아직까지는 깔짝깔짝하는 그런 약한 입질인데요. 어두워지고 나서 밤낚시에는 찌올림이 살아날 것 같아요. 자, 오늘 사용하는 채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바닥이 돌바닥이기 때문에 예민한 채비, 이 봉추 채비로 2단 입수 찌맞춤을 현장에서 했고요. 또 한봉돌 바닥 채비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의 채비는 지금 다 외바늘로 세팅을 했습니다. 목줄은 좀 길게 줬어요. 10cm. 그리고 붕어바늘 9호로. 자, 바닥 걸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 외바늘로 세팅을 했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원줄은 비중이 1.27인 하이브리드 원줄 3.05로 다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하는 찌는 전장 50cm, 그리고 부력이 약 5g 정도 나가는 전천후 노지형 찌입니다. 안국지는 수심이 깊기 때문에 저부력지보다는 또 고부력지로 세팅을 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자, 낮 시간에는 이렇다 할 입질 없었고요. 잠시 후에 저녁 식사하고 다시 돌아와서 본격적인 낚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국지 대표 정재택입니다.
<laughs> 예.
네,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국지 처음 와본 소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이런 곳이 있었나.
아, 그러십니까?
이 안국지에서의 이 많은 이 출조객들이 이곳을 찾으시는 분들이 이곳을 또 찾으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일단 자연지 그대로 이런 분위기, 특별한 시설물 없이 그야말로 힐링할 수 있는, 이 사장님께서 생각하실 때 이 낚시가 주는 휴식이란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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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낚시인들에게.
낚시가 주는 휴식이란 정의가 요즘 유행하는 힐링, 영어로, 그 다음에 한글로 하면 그 치유를 받음입니다.
예, 예, 예. 아, 치유.
사람이 자연 속에서 머무를 때 가장 몸에 해가 안 가는 또 제일 좋은 그런 어떤 그 기운을 받을 수 있고 또 몸에서 스스로 그런 기운을 발현할 수 있어서 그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으로 판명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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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렇군요. 자연이 주는 치유. 제가 이곳에서 왔던 느낌을 그대로 설명해 주셨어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제 느낌이 맞았어요.
예.
아, 자, 오늘 저녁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 차려주셨는데, 숯불 바베큐인가요?
네네. 어, 네네. 네, 참나무 원목, 예, 오리지널 참나무 원목 숯으로 해서 목살 바베큐인데요.
아, 돼지 목살.
네.
아, 대합이 있고, 또, 아이고, 뭐, 좋은 걸로 다 갖고 오셨네.
네, 천일염으로 <laughs> 구우면, 잘 구우면 참새고기 맛이 나면 합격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맛있다고 하네요. 한번 드셔보실까요?
자, 음식이 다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사장님 같이 드시죠?
예, 예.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보죠.
<laughs> 예.
<laughs>
아유, 배고프다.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어느덧 안국지 어둠이 쫙 깔렸고요. 지금부터 찌부를 밝히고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끌었어. 자, 첫 수가 나온다. 자, 지금 밤 8시가 됐습니다. 자, 밤낚시 시작하고 나서 한 30분 정도 경과가 됐는데요. 요런 녀석이 찌를 아주 기가 막히게 올려주네요. 자, 거의 한 3m 50 되는 수심에서 찌가 아주 멋지게 올라옵니다. 안국지의 첫 번째 붕어. 좋습니다. 또, 아이고, 알았어. 자, 아이고. 야, 이 녀석들이 아주 그냥 찌 올리면 기가 막히네. 자, 이번엔 40대 가장 긴 데에서 또 찌가 쫙 올라옵니다. 자, 잠깐만. 어스. 자, 자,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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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번에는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네. 자, 요런 녀석이 이번에는 찌를 쑥 갖고 들어가네요. 자, 확실히 돌바닥이라 올리는 입질만 있는 건 아니죠. 자, 상황에 따라서 빨고 들어가는 입질, 그런 입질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끌었다. 어우. 이야, 자식. 자, 지금 시각 밤 9시 30분입니다. 자, 씨알이 좀 커진 것 같죠? 자, 이제 자정으로 가까워지는데 더 큰 씨알의 월척붕어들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별밤 끝. 끌었어.
자, 이번에도 역시 찌를 슬금슬금 끌고 들어간 녀석이에요. 확실히 밤 시간, 늦은 저녁 시간 되니까 이 씨알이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렇지. 이거 씨알이 좀 되는 것 같다. 자, 어서 와. 그렇지. 어우, 찌올림 좋았어. 자, 드디어 월척이 넘는 토종붕어 한 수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시각 자정입니다. 막 자정을 지나는 시간인데, 38대네요. 38대 찌가 아주 예쁘게 쫙 깔끔하게 솟아주네요. 자, 올라온다. 5번, 5번. 오케이. 그렇지. 쭉. 우와. 오, 힘쓴다. 그렇지. 야. 사이즈 되는 녀석들은 역시 힘이 좋아. 자, <laughs> 야, 지금이 한 12시, 자정 넘어 12시 반 정도 됐을 거예요. 아, 드디어 허리급 월척이 나와주네요. 자, 찌올림 아주 기가 막혔고요. 오, 이거 째는 힘이 대단합니다. 자, 안국제. 자, 이 정도면 뭐 토종 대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멋진 토종붕어가 마중을 나와줍니다. 별밤 끝. 그렇지. 우쭈. 와, 엄청나게 힘을 쓰네요. 자, 얘는 바로 방생해 주기로. 자, 가라. 지금 시각이 새벽 3시쯤 됐습니다. 자, 2시부터 약간 소강 상태에 접어들어서 지금 입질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자, 한두 시간 잠깐 가서 방아를 가서 눈 좀 붙이고 다시 일어나서 새벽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한두 시간 눈 좀 붙이고요. 새벽에 동트기 전에 다시 나와서 낚시하겠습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아침에도 나온다. 오. 자, 봉추채비 물고 나온 녀석입니다. 자, 움찔움찔 하더니 찌를 훅 가져가네요. 자, 돌바닥이 있어서 확실히 입질이 들쑥날쑥합니다. 자, 아침 시간에 나온 안국지 토종붕어입니다. 좋습니다. 자, 제가 옷 갈아입으러 간 사이에 우리 별밤 담당 PD가 손맛을 또 저 대신 봤네요. 봉추채비로 잡으셨는데 좋습니다. 자, 어서와. 자, 또 한 수 올라옵니다. 자, 오전에 이 떡밥에 찌올림이 아주 예쁘네요. 오전 낚시에 안국지 붕어들을 몇 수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낚시 마무리하고요. 밤 낚시 같이 하신 분들 몇 분 만나서 인터뷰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이 제방권에서 이 낚시를 하셨는데 어떻게 조과는 좀 있으셨어요?
한 8수 정도? 네, 그 정도.
8수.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 하셨네요. 씨알은 좀 어땠어요?
37, 뭐, 6, 4, 2, 뭐, 이렇게 해서.
우와, 월척 이상으로만?
네네.
이야, 그러면 뭐 엄청난 조과인데요?
예. 아니, 그렇게 네 마리 정도 그렇고, 나머지는 9치, 8치, 뭐, 그 정도.
와, 떡밥으로만 하셨습니까?
예. 떡밥으로도 하고, 새우 생미끼도 했는데, 오히려 생미끼 쪽에 씨알이 좀 잘고, 떡밥 쪽에는 좀 크게 나오고 그랬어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살림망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이게 몇 센치예요?
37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몇 시에 나왔어요?
이거 11시쯤 나왔어요.
밤 11시?
예, 예.
야, 손맛 좋으셨겠네.
아, 예. <laughs> 예, 괜찮았습니다.
찌올림도 괜찮았죠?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조력이 상당해 보이시는데 어떻게 밤사이 손맛 좀 보셨어요?
예, 예.
몇 수 정도 하셨어요?
한 30 정도 되는가 봐요.
30마리?
예.
와, 1박 하룻밤 낚시예요?
예, 1박. 예.
이야, 어떻게 그렇게 하면은 붕어를 많이 낚을 수 있죠?
아, 붕어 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많이 잡아요.
<laughs> 아유, 대단하십니다.
<laughs> 붕어가 무니까 잡는 거지. <laughs>
그 채비는 어떤 채비로 낚시를 하셨어요?
수입일 채비요.
아, 스위벨 채비?
예.
아, 그렇구나. 예민하게 해서.
예.
야, 알겠습니다. 저기 살림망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밤낚시를 하신 낚시인 여러분들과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자, 어제 밤조황 상당히 좋았고요. 마리수를 하신 분들, 또 허리급 토종붕어들을 낚으신 분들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저수지가 작아서 그런지 저수지 전체 골고루 다양한 포인트에서 고른 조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제 조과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은 충남 당진군에 위치한 안국지에서 붕어낚시 즐겨봤습니다. 멋진 찌올림 그리고 당찬 손맛도 일품이었지만 이 무공해 저수지에서 하룻밤 힐링을 즐길 수 있었던 것이 저에게는 큰 행복이었습니다. 자, 낚시하기 참 좋은 가을입니다. 가까운 곳을 찾으셔서 붕어와 짜릿한 데이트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